운동회 때는 어떤 거 많이,
뭐 격리, 격리하고 주산 복판에 놓고 주가 가다 주산 나가고 맞, 다 맞춰가지고 일 등 가는 거 뭐 그런 거.
그러면은 이상현 님이 좀 좋아하던,
아이고 그럼요. 주산도 지금도 있어. 주산 놓기 또 잘하지. 그러니까 학교를 가고 숨기라. 그렇게 가고 숨기라. 뭐 갈 형편도 안 되는데 아들들은 그렇고 학교도 안 가봤어. 전부 아들은. 나만 배웠다니까. 가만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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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고 또 앞에 칠판에 뭐 쓸 때 얼른 들어가가지고 얼른 배우고 그래가지고 오다가 돌미에 쓰고. 아유 그래가지고 배웠다니까. 그, 그, 이건 따개라고 있었어. 이건 빠지. 저 남자들은 모자에 여기 마성.
오,
여자들은 여기. 에, 그러면 이게 불버 죽어요. 안 댕기는 아들이. 아이고 이걸 앨범이라고 여기 또 떨어져 나갔네 그래. 이게 이게 아이고 이거 살 돈이 없네. 졸업할 때 이걸 사야 되는데. 이게 졸업기념인데 육 년 댕기고 이거 앨범 살 돈이 있어. 그때가 육십 원인가 육백 원인가 뭐 오만 대. 그 얼마나 내가 울고 울니까 우리 엄마가 어디서 채 가지고 줘서 그래서 샀어.
아.
그래가지고 우리 엄마가 그거 갚니라고 나무 밭도 메고 막. 에휴.